자, 드디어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지금 이제 캠핑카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일주일간 가족들이 함께 그거 찍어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지금 옆에서 참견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일주일간 캠핑카를 타고 가족 여행을 가는 캠핑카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Il a quel âge?
Il a 2 ans et demi. Ouais.
Ah, il est très sage, hein? On y va? Attention, attention parce qu'il y a des camping-cars. Il y a des grosses voitures.
캠핑카 계약을 마치고 차를 찾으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Regarde s'il y en a.
와, 저기 이제 차들이 쫙 있죠. 처음으로 이제 캠핑카 여행을 가는 건데 상당히 긴장되고 떨리는데 저기 청소하고 있고, 와, 캠핑카가 엄청 많죠.
Je vais juste l'avancer le camping-car, d'accord?
오케이. 우리는 이거나 저거, 우리 요 사이즈거든. 윤희야, 차 좋아? 이거 누구 차야?
아니야.
윤희 거야?
네.
윤희 혼자 타고 갈 거야?
파리 똥똥.
좀 전에 캠핑카를 찾아서 왔거든요. 이렇게 보시듯이, 야, 이번에 여행을 함께 갈 캠핑카인데 내부를 한번 볼까요? 캠핑카 내부는 지금 이제 짐을 막 싣고 있어서 정신이 없는데, 이렇게 여기 이제 한 침실이 2인용 있고, 여기 밑에 이제 저기 또 침실이 넘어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침대가 내려와서 여기에서 또 한 세 사람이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아직 이제 애들은 아직 그 학교가 끝나지 않아 갖고 오늘 이제 캠핑카를 타고 애기들 학교에 마중을 갈 계획이거든요. 네. 좋아할 것 같습니다. <laughs> 우와, 학교 잘 갔다 왔어?
네.
어?
사탕. 아빠 나 졸려. 사탕. 우리 가방 어디 있어?
캠핑카 좋아? 야, 일단은 다울아, 누리야, 자리에 앉아.
다울아, 우리 가방은?
자리야.
사탕. 앉아 있어?
어, 앉아. 야, 다울아, 그쪽 가방은 거기 윤희 앞에다 벗어놔.
가방?
잠바 벗고, 니네 가방 벗고.
가방은?
가다 가져왔어.
엄마,
문 닫고.
자랑해야 돼.
파리에서 떠난 지 1시간 정도 돼가는데 캠핑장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뒤에서 지금 앉아갖고 놀고 있는데, 다울아, 자,
할머니 기분 어떠세요?
기분 짱이네요.
엄마는 기분이 어떠세요?
엄마는 기분이 좋아요. 그런데 바울이가 엄마한테 예쁘게 말해서 더 좋아요.
엄마, 언니는 어때요?
야.
게임하자. 나도. 거기 가고.
안녕하세요. 저는
파리 삼촌입니다.
우와, 꽃 예쁘다.
지금 운전하는 애들.
아, 여기 노란 꽃 많다.
유채꽃이야. 운전하는 거는 바로 우리 아들입니다.
아니야. 우리 아들 없어. 우리 어른 아니야.
하나.
우노 게임 할 거예요?
네, 이제 안녕히 가세요. 저는 갈게요.
네.
그러면
가는 데를 알려준다고 해서 지금 따라가고 있는 거야.
똑같은 게 아닌데?
피시는 못할 거야?
바팔로. 못하지. 바팔로. 근데 떨어져. 그러니까 넌 집이 좋.
Vous avez besoin de l'électricité?
Oui, ouais. Branché, ouais.
Voilà.
Ok.
Les sanitaires sont là derrière.
Tu dis bonjour?
Bonjour. C'est les vacances?
Oui.
Bien.
Oui.
Ouais.
나도.
Bah oui, on va faire un petit tour comme ça.
Ok.
Hein? On fait un petit tour pour les enfants.
<laughs>
On fait un petit tour de voiture. Faites coucou à maman.
지금 이제 전체 캠핑장을 소개시켜 주신다고 해갖고 차를 타고 돌고 있습니다.
Sinon, ça va vite.
아, 손으로 그렇게 하면 안 돼. Il installe le chalet ou etc. Il voit alors, il décide.
이게 아빠입니다.
어? 이게 뭐예요?
이거는 다우라 여기 캠핑카에다가 그치, 충전 전기를 이렇게 보내주는 거야.
풍선? 아, 이거 전기 컴퓨터야?
이렇게 하면 이제 전기가 되는 거야, 전기.
전기차야, 이거?
<laughs> 아니, 전기차는 아니고 이제 전기를 보내갖고 외부 전기로 이거 쓰는 거야.
아, 나 더 먹을래.
니 거 여기 있잖아, 니 거.
이거야. 아, 이게 내 거야?
가, 하나씩, 응.
아, 할머니 김밥 맛있지, 그지?
응.
꼭꼭 씹어, 꼭꼭.
박수. 그래. 최고야?
배고프면 하나씩 꺼내 먹어, 뭘.
그죠? 아, 이거는 파리에서 가져온 이 팩 와인.
라면 먹을
나 먹지
이거 잔
건데?
마.
들어봐봐.
라면. 라면 안 먹어
아니야.
이렇게 누르면 와인이 나옵니다.
있다가?
자,
아니야. 아니야.
응, 내가 들고, 어.
좋구만. 야, 다 같이 건배!
네.
고생했습니다. 오늘도 하루. 내일 덜덜거리면서 갈 건데 더 고생합시다. <laughs> 내일 시골길 갈 거거든.
또 먹을게.
김밥 맛있어요.
아, 못하네.
역시 야외에서는 김밥이지.
아까?
응?
냉면 얘기.
그래?
아까? 네.
응, 응.
누구야?
첫날부터 이 치트키.
라면.
얘들 포크 가져왔어?
아, 물 따라올래.
응, 젓가락 없어.
아빠, 저기 물 뽀따블래? 마셔도 돼.
로뽀따블이지.
아, 이거 물통.
아, 그거 먹으라, <laughs> 윤이야, 이거 먹으라고 또 했는데?
와, 노을이랑 이게 그림이네, 그림이야. 에? 어우, 이제 저녁이 되니까 갑자기 싸늘해지네요. 지금 이제 저녁 먹고 아이들과 설거지 하려고 지금 여기 sanitaire, 그러니까 뭐 이런 씻는데 가고 있습니다. 우리 문 잡아줘.
네.
Merci 우리.
Avancez-vous, madame.
Avancez-vous, monsieur.
Avancez-vous, mesdames et messieurs.
Merci, monsieur.
Avancez-vous, madame. Petite sœur. Merci.
오, 다우리 무거운 거 들어주는데.
에이, merci도 안 해주고.
Merci 했잖아.
아니, 아빠, 아니, 아우리가.
따뜻한 물 나와, 다울아?
나도 선물 이쪽인데?
나와, 나와. 이거
아니야, 안 나와.
기다려야지.
아빠, 선물 나와.
아니,
아빠, 내가 닦을래.
응?
내가 여기 닦을래.
아니, 아빠가 닦을게. 네가 힘들어.
라비비비비비. 비비비비. 아, 아유, 뭐야.
이제 씻고 와서 아이들이 모여서 각자 게임 한판 하고 책 보고 이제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긴 여행을 갔다 오신 다들 어제는 잘 잤나? 윤이 어저께 잘 잤어? 오! 창문 열렸다 그지?
예.
빵을 어저께 주문을 했거든요. 3개가 이제 도착을 했고, 아침은 요 스크램블과 빵과 치즈 햄에서 그냥 간단한 프랑스식 아침을 먹고 이제 출발할 겁니다. 이제
안녕하세요.
어머니 컵.
나보다 더하네. 흘려. 많이 흘렸어. <laughs> 아이, 짜자.
왜?
이거 잡아. 왜 날 줘?
일부러 던지라 했어. 저 끝으로 밀어. 왜 자리가 있는데 자리를 나도 불안해.
할아버지 왜 웃었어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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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비 온다 이제 아침에.
맞아, 맞아.
다 우리 빗소리 들리지?
별이 좋다.
뭐 칼 있어?
칼이 없어.
조용히 멍 때리면 더 좋아.
그래.
여긴 몇 시까지 비워줘?
둘째 날 아침 출발. 자, 우리 준비됐어?
네.
내가 알아.
자, 갑시다.
고고고!
<laughs> 고!
저 사람들 여기 좋아?
딱 좋아.
그 사람 갈 사람이야.
네. 딱 좋아.
에?
아까 그 사람 갈 사람이야. 갈 사람이야.
여기 되면 되지 이렇게. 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우리 좀 놀고 와서 밥 먹을까?
그래도 돼, 그래도 돼.
소화가 전혀 안 되는데. 야, 일단 양말을 신어.
자, 일단 내릴 준비하세요.
신발이 어디죠?
신발은 내가 꺼내줄 거야. 가만히 있어.
당연하죠. 엄마, 아빠, 안녕.
왜? 그래, 윤희 가자.
윤이 안녕. 윤이 아까 말 잘 들었어?
윤희 버리고 갈까봐?
갈아입고.
윤희 버리고 갈까봐? 자, 윤희 이거 풀어줘.
아빠 아까 내 발 밟았잖아.
나도 빠도. 자, 내려, 내려. 여기는 프랑스에 있는 대표적인 강 중에 하나의 루아르 강 강가거든요. 지금 이제 캠핑카를 저기 위에다 세워놓고 우리는 이제 아이들과 함께 여기 강변에 있는 모래사장에 왔는데, 오늘 날씨도 너무 따뜻하고 이저 강변에 너무 좋네요. 물도 잔잔히 흐르고 이렇게 이제 강가가 요렇게 생겼습니다. 애기들은 모래놀이 하고 있는데, 뭐야, 놀이터!
있어?
놀이터! 놀이터!
빨리, 빨리.
오, 꽉 잡아, 다우리. 왜? 간다. 오, 올라간다. 우, 우, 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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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점심은 빠뜨를 먹을 생각인데 저기 뒤 이제 벤치에서 나가서 먹을 거고, 지금 여기 스파게티 삶고 있고 샬롯이랑 다듬어서 라고동이라 그래서 따라다라따 따라다라. 자, 파스타가 왔습니다. 크림 파스타.
이러고 달래.
먹을 때 식당 소리야.
엄마.
아우, 이다우리 엄청 잘 먹는데. 오.
햇빛 없잖아.
야, 그렇게 얘기 안 했어요.
점심을 먹고. 와, 이 정도면 보르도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이쪽에는 캠핑장이 따로 있는 데가 아니고 그냥 바깥에 뭐라 해야 되나, 장소만 이제 열려 있고. 비가 아까부터 계속 왔는데 저렇게 하늘이 좀 개이고 있네요. 가자 말자. 지금 저녁 준비를 해야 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조금 추울까봐 걱정이 되긴 하네요. 자, 캠핑장 다 왔다. 내릴 준비하자. 아, 전기는 내가 할게. 잠깐만.
아, 이거 할 수 있어. 뭐해, 그 다음에?
그다음
아빠, 이제 하자.
이제 하자. 이제 고기 굽자. 고기가 오늘은 소시지랑 돼지고기 목살이랑, 어?
아빠 까? 아빠 소세지 까? 까?
어, 까까. 고기를, 아,
맛있겠다. 우와, 내 이거 갖고 배 만들었구나. 이거 안 보인다. 아빠.
짠, 아유, 짠.
야, 그 불 조심해. 가까이.
어? 야, 고기 익는 소리 좋지?
어, 그랬어. 응.
전바다.
그 고기 너무, 어, 에?
안 돼! 안 돼! 아까워!
뭐 누가 못 먹으라고 이거 막 엄마 이거.
지금 이제 삼겹살이 무럭무럭 익어가고 있네. 와, 진짜 맛있겠다. 오, 윤누리 밥 먹게 나올까?
네? 아니야, 나 여기.
윤희, 윤희, 뭐해?
엄마?
기다려.
엄마?
여태?
응,
그런 소리 다 들어갔어?
다들
아이고, 내가 경상도 목소리 내가 돌아버린다. 아,
여보 나와서 먹어.
아니야, 여기.
먹어보자. 볶음밥. 아,
나는 한 숟가락.
혹시 어디 있어?
아우, 맛있다.
한 숟가락 달라니까 더 주려고 그래.
더 달라 하지 마.
뭐?
응? 무슨 책이야? 주피. 윤희 책 읽어줘.
빨간색.
윤희랑 같이 있어. 응.
C'est l'heure de la récréation. Choupi et Pilou s'amusent comme des fous avec Lalou.
어우, 잘하고 있어.
아버님 여기서 뭐 하세요?
Allez tout au toboggan.
여기 아주 잠자리만 정만 되면 난 그래 갈 거야.
C'est moi qui monte en premier.
아, 내가 위에 자면 안 되니까.
Crie Pilou.
이쪽에서는 캠핑카에서 씻고 있습니다.
Et boum, il dit Lalou,
나 물 아까워.
va-toi, dit Choupi. Et Lalo, je vais vous apprendre.
여기 윤희. 야, 여기 좋다, 야. 아빠 여기 자고 싶다. 우! 하나.
저는 돈 주려고.